가서 자, 그냥. <laughs> 응, 잘 자. 사랑, 사랑 고백하는 거야, 지금? 그래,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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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고마워, 알라야. 어여 가서, 가, 가, 가서 자. <laughs> 난 우리 자기 있어요. <laughs> 지금 욕하는 거 봐.
됐다.
<laughs>
됐다고?
응.
지금 욕하는 거 봐.
링크는?
됐어.
아리가또.
이렇게 하면 보이나? 됐다.
어, 어, 보인다, 보인다.
응, 잘 자.
됐다고?
응.
지금 욕하는 거 봐.
싱크가 많이 느린데? 링크는? 지금 이제서야 나한테 그거 보내주고 있는데?
됐어. 나도 그렇게 들리고 있어. 이렇게 하면 보이나?
싱크 어졌다. 어, 어, 보인다, 보인다.
응, 잘 그녀는 그렇게 자러
보여 이제?
어.
갔다고 한다.
전촹촹 이거 네 거야?
응. 어.
아이디? 많이 느린데? 구독해놓게.
이거 저기도 보여?
지금 이제서야 나한테 그거 보내주고 있는데?
다크소울 게임하면?
어. 어, 화면 보여.
나도 그렇게 들리고 있어. 이렇게 하면 보이나?
싱크 어졌다. 어, 보인다, 보인다.
응, 잘
보여 이제?
어.
그녀는 그렇게 자러 갔다고 한다.
어. 전촹촹 이거 네 거야?
어. 와 깜짝이야!
구독해놓게.
이거 저기도 보여?
죽었어.
다크소울 게임하면?
아? 진짜 너?
우리 샤라미 캐릭터는 스킨십이 쩌는 것 같아.
보여 이제?
아, 여기서 깜짝 놀래.
어. 와 깜짝이야!
천천히 뭐야, 멍청이.
나 되게 당황했어.
왜, 왜 너 불렀는데 피하질 못해. <laughs>
죽었어. 아니 칼을 들고 다녀야 되나?
부, 부, 부끌부끌했어. 진짜로. 우리 샤라미 캐릭터는 스킨십이 쩌는 것 같아.
아, 여기서 깜짝 놀래.
아주 대담한 아이야.
뭐야, 멍청이.
<laughs> 되게 당황했어.
왜, 왜 너 불렀는데 피하질 못해.
죽었어. 칼을 들고 다녀야 되나?
부, 부, 부끌부끌했어. 진짜로. 우리 샤라미 캐릭터는 스킨십이 쩌는 것 같아. 아주 대담한 아이야.
오씨 아.
<laughs>
아.
아, 어떡하냐, 나 이거 개못해. 아.
그래서 법사한 거 아니니? 야, 법사가 무슨 면접을 하고 있어.
도륙! 어. 아, 어떡하냐, 나 이거 개못해. 아.
성, 성, 전환 떡밥이라고 써야 되나?
법사가 무슨 면접을 하고 있어.
뭐라고 써야 돼?
도륙!
뭐라고 써야 돼요? 지에스요?
아.
성, 성, 전환
아래 깨우죠.
법사가 무슨
떡밥이라고 써야 되나? 뭐라고 써야 돼?
도륙!
뭐라고 써야 돼요? 지에스요? 음, 아, 그래? 성, 그냥 떡밥이라고 해?
아래 깨우죠.
떡밥.
아이.
뭐라고 써야 돼요? 음, 아, 그래?
간지러워.
어디 있지? 여기 있네.
그냥 떡밥이라고 해?
글은 어떻게 써? 글도 써야 돼? 떡밥.
아, 맞다. 지금.
안 써도 괜찮고. 아, 그래? 그렇구나.
음, 아 간지러워.
요, 됐다.
어디 있지? 여기 있네.
에헤헤헤. 글은 어떻게 써? 글도 써야 돼?
아, 맞다. 지금.
글 올라왔으니까 다들 잘 자요.
안 써도 괜찮고.
아, 그래? 그렇구나. 요, 됐다. 아, 왠지 자고 일 분 전이잖아.
에헤헤.
대, 써도 되겠다.
아, 맞다. 지금.
글 올라왔으니까 다들 잘 자요. 아, 그래? 요, 됐다. 아, 왠지 자고 일 분 전이잖아. 대, 써도 되겠다.
뭐지, 이거?
아, 왠지 자고 일 분 전이잖아.
졸렬 플레이의 끝을 보여주마.
심생이 닥쳐.
아! 아, 잠깐만요. 썩을 놈 새끼. 졸렬 플레이의 끝을 보여주마. 이 셋이 공격하면 아!
왜? 너는 졸려 끝파랑인데 쟤네들이 스스로 공격할 수 있지.
아, 잠깐만요. 썩을 놈 새끼. 졸렬 플레이. 아, 염병.
<laughs>
이 셋이 공격.
왜? 너는 졸려 사람이고 쟤는
뭐 없겠지? 뭐 없겠지? 아, 염병. 졸려.
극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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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극적.
뭐, 뭐. 아, 잠깐만. 아, 이런, 이런. 썩을 놈 새끼. 죽음. 아, 이런.
아니야?
썩을 놈 새끼. 아, 죽음. 아, 아, 아,
야, 이번 무한도전 봤냐?
넌 너.
무한도전 이번 거 되게 재밌었대.
그래? 뭐였는디?
하얀 카드를 줬대. 약간 대피수표 같은 거? 한도를 안 알려주고.
음.
무한도전 이번 거 이제 거기서
그래?
결제를 이렇게 해서 하얀 카드를 너무 웃긴데 결제를 이렇게 해갖고 한도 초과가 나오는 사람, 한도 초과가 넘 이제 나오는 사람이 앞에 샀던 사람 걸 다 자기가 차- 사비로 계산을 하기로 했어.
쳐들었네.
그래서 박명수가 첫 스타로 첫 스타트로 했는데 이백만 원짜리 오토바이를 산 거야. 한도 초과가 나오는 사람, 한도 초과가 넘 나오는 사람이 어, 리얼로.
리얼로?
앞에 샀던 사람 걸 다 자기가 사비로 계산을 하기로 했어.
아, 이거 책 꺼내주는 로고 그려주고 싶다.
쳐들었네.
그래서 박명수가 첫 스타로 첫 스타트로 했는데 이백만 원짜리
오랜만이야?
오랜만이야.
오토바이를 산 거야. 좀 <laughs>
리얼로?
어,
모질이 hi.
아, 이거 책 꺼내주는. 어?
누나 애기, 누나 애기, 네, 안녕하세요.
모질이니? 안녕.
누나 애기 들었어?
나 얘기하는 거니?
응? 응, 얘기
음.
야, 니 알바 나한테 내놔라.
들었어?
리얼로?
나?
응.
모질이 hi.
음.
어, 모질이니?
야, 너 마이크가 왜 그러냐, 근데.
금요일에,
어?
안녕.
금요일에
아,
콩알이 음, 하늘 날아가가지고 장례 치러주고 그러느라고 음, 못 들어갔었어.
어. 금요일 날?
음.
아, 항아리 병원에서 해준 거야?
아니, 따로 그냥,
어, 키가 몇이야?
따로? 요즘은 병원에서도 이렇게 해주면 거기에 납골당,
음, 그러니까 병원에 물어봐가, 어, 물어봐서 소개받아가지고 거기 갔다 왔어.
어, 잘했다. 콩알이 한번 보고 싶었는데.
우리 아가 백팔십사인데.
가서 화, 화장해주고
어,
데리고 왔어.
마음고생 심했겠다, 우리가.
그렇다. 지금 많이 괜찮아져가지고, 어,
어, 남 얘기 같지가 않아갖고, 응.
그냥 이래저래 생각해보니까,
어, 모질이 왔네.
이래저래, 음, 이래저래 생각해보니까 그냥,
못 해준 것만 같은 생각.
그, 그러고만 있, 그렇지. 그날 늦잠 자가지고 못 봤, 그러니까 아침에 못 봤는데 나가보니까 그렇게 죽어 있더라고.
응,
어이구.
원래 그 코쇼시 애들이 그 심근 비대증이라고 병 잘 걸리는데 콩아리가 그거였거든.
응,
그래갖고 애가 <laughs> 워낙 활발하니까 별로 아픈 것 같지도 않고 그랬는데 그냥 그렇게 갑자기 가, 떠났어.
응.
음.
아, 음, 되게 보고 싶더라.
마이크 보니까 그래도 알바는 안 준 것 같은데.
어?
마이크 보, 마이크 보니까 그래도 알바는 그냥 안 준 것 같.
음, 지금 일하고 있는데?
그래, 그러니까.
음. 그거 그 사장님한테 내가 말씀드려가지고 공지 올려달라고 했거든?
어,
알바 천국이나 어디에 글이 올라왔을 텐데 내가 사장님 연락처 알려줄 테니까 이거 하려면 해, 그럼.
그래?
생각 있어?
어, 원래는 평일 하려고 했는데 평일 마감,
여보세요. 음, 평일도 자리는 있을 거야, 아마.
어, 내가 물어보니까 마감됐다 그랬어.
아, 그래? 여기에 뭐, 여기에 물어봤었어?
어,
그러면, 아니면 사장님이, 아, 모르겠다. 어떻게 된 건지. 그러면은 여기 사장님 연락처 내가 개인톡으로 보내줄 테니까 연락 한번 드려봐.
그래.
그, 그, 너,
니는 밥, 밥은 먹고 댕기냐?
어?
밥은 몇 개 댕기냐?
밥? 그냥 뭐, 아, 그렇지 뭐. 됐어. 다른 사람까지 신경 쓸 필요는 없어. 지금 많이 좋아졌어.
그래. 그래, 나도 다 내가 배고파서 물어본 거야.
돼지 새끼.
아까 나 애슐리 먹고 왔다고 그 갔다 왔다고 얘기했거든. 근데 저 새끼 나 차단하려 그랬어.
쟤랑 있으면은 참 뭐라고 해야 되나. 진지하기 힘들어.
가끔 진지해질 필요도 있어, 이 돼지 새끼야.
음, 난 그런 못 벌었는데.
돼지 새끼야라니.
음, 난 돼지가 아니야.
저거, 그, 그 네 핸드폰으로 사장님 연락처 보냈거든?
개새끼라 그런 거 아니었어?
어, 이따가 뭐야, 나 되면은 연락줄게.
음, 연락 한번 드려봐. 그, 내 친구라고 한번 얘기를 해보든가.
사실 나도 알바를 구해야 될 것 같은데.
음, 그 그거는 도대체 역량이 어떻게 돼가지고 오라는 걸까?
어, 넌 근데 어떻게 됐냐?
그냥 그냥 이거.
난 근데
저요?
아, 내 거, 내 거.
지금.
어? 뭐라고?
근데 어떻게
나 잘 안 들려.
저는 거의 사실상 공익 확정 아닐까?
아,
네 군대 어떻게 됐니?
요번 달 말에 신검 다시 받아.
음.
집안에서도 거의 공익으로 확정 짓는 분위기야. 거의.
근데 뭐 그거야 뭐 끝까지 모르는 거긴 하니까.
왜? 내거 왜?
안 그래서
나도 나도 공익 보내줘.
나 정신과 쪽에서 진단 받아가지고 공익 나올 것 같아.
아,
근데 뭐
나도 공익
그래?
그 물론 그게 썩 썩 좋은 거는 아닌데
보내줘. 공익 보내줘.
여튼 뭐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어쩐지 네가 안 보이더라.
그래, 고생했다.
모니
그날 원래 제가
집에 그래도 다른 음,
더 쟤도 놀랐을 거야. 제가 그날 원래 나오는 날이었는데 아침에 갑자기 그래가지고.
되게 막 못해준 거 생각나고 막 미안하고 그러더라.
음, 그래도 남 얘기 같지 않아갖고 지금.
그래도 뭐 여튼 지금 그래도 그냥 전양 이전 예전하고 비슷하니까 주중에 한번 보기나 하자. 창환이 언제 들어가냐 쟤?
내일.
네.
에이,
쟤는 내일.
내일.
정말로.
힙,
씨발. 어떻게 매번 매번 못 보는 것 같다 쟤랑은.
힙. 그러게.
괜찮아. 매달 나오니까.
그러게.
아니야, 요번에는 두 달
누나 매
그것도 그래.
기다려야 나와.
누나 매달 나오는 것도 이제 끝이야.
이제 제가 들어가니까.
너 가기 전에 한 번은 볼 수 있지 않냐? 유월 달에?
그러면 좋겠는데
칠월 달에 가자.
청청이 네가 칠월 초에 나와야 돼. 칠월 초에.
응. 아, 모질이 가면 옥잠담.
그러면은
저 가면은 류데아다스하고 은동건이가 있습니다.
근데 이거, 다다야.
네.
이거, 이거, 책 몇 권을 뽑아야 되니? <laughs>
네, 생각 같이 양식.
아니야, 그래도 너 있는 거랑 없는 거랑 다르단 말이야.
와, 누나 감동이야.
네프 갔을 때도 똑같았어.
아, 쟤 나 없어졌을 때 되게 그렇긴 했는데 나도.
그러니까 그게 이게 사람이 있고 없고가 너무 심하다니까.
나 없어졌을 때?
누가 듣
지금 금방 익숙해지겠지만
나 잠깐 없어졌을 때?
어. 아, 이제 오락실은 누구랑 누구랑 가고 어?
나랑 그홍이랑 네프 너, 너 찾으려고 울부짖음. 막 울부짖었다.
게임은 누구랑 하고 밥은 또 누구랑 먹냐 막 그러고 막 그랬는데.
이제 그 걱정이 내 걱정이 될 것이야. 이제 진짜 위채널이 별로 없겠다.
아이 뭐.
모든 걸 혼자, 혼자 즐겨야 되네, 나는.
너 요즘 혼자 혼자 잘 다니잖아. 뭘 새삼스럽게.
이제 돈 없어서 혼자 다니지도 못해.
뭐 팩트 꼽는 거 아니에요?
반대로 반대로 내가 돈을 빌려주고 갈게.
돈이 하나도 없어. 사십씩이나 빌려줄 순 없잖아요, 나처럼.
아, 글쎄 이, 이번 달 들어오면은 내가 어디 여행을 갔다 오지 않는 이상은 사십은 빌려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그래?
야, 그럼 그 전에 여행 가면 됨?
좀,
지금 당장에도 사십 있어 지금.
가자.
사십으로 어디 봅니까? 국내라면 모를까.
어.
국내 여행은 그래도 한 번 정도 갈 생각이긴 해요.
오, 씨.
어디 제주도에 사람 많대.
제주도에 지금 급하죠. 빨리 가야죠.
제주도 오히려 근데 중국인 없어서 비교적 한산할 수도 있어.
갔다 와야죠.
아니야.
아니야, 한국인들도 똑같아.
중국인이 없어져갖고 한국 사람도 엄청 가고 있대 그쪽으로. <laughs> 외국인들도 중국인 없다니까 다 가고 있댄다.
그러니까 주- 아니, 중국인 없어지니까 진상 한국인들이 또 생겨.
<clears throat> 야, 그래도
야, 나 다크소울 그만할래.
<laughs>
화났구나.
아니, 왜, 아니, 그 뭐냐, 보스몹은 다 잡는데, 잡몹한테 뒤져.
근성 없는 놈.
<laughs> 짜증나.
보스몹을 다 잡는다고?
쟤 멍청한 게,
어.
볼그 잡았어?
어?
볼그 잡았어?
볼그가 뭐야? 갑자기 왜 하면서 커지는데?
아니, 쟤 너, 너 아직
못 잡았네.
쟤, 쟤
볼그 못 잡았어.
어, 아직 가지도 않았어.
마법사인데 <laughs> 마법사인데 마법을 못 써.
마법 캐스팅하다가 취소당했겠어.
그러게 왜 마법사 같은 걸 해서.
그게 법사는 좀 힘들긴 할 텐데.
재밌어, 그래도. 졸렬 플레이의 최고봉이야.
군대, 군대 가게 되면
재밌다는 애가 못하는 애가 끈 거야?
동건이한테 내 기공 사기를 주, 주고 가야 되겠다. 어떻게 생각하냐?
근데 나 이거 요즘 내 것도 제대로 안 해가지고
척.
너는 오락실을 줄일 필요가 있어.
잠깐만.
근데 요즘 불사 재미없는 건 사실이야.
쟤네, 쟤네 공격 안 하니까 그냥 지나가.
뭐야, 불, 야, 그거 끝나가지고 나 껐는데?
아마 내 계정에, 내 계정에 치각비 하나 끼워줘 놓으면 쟤 재밌다고 할 것 같은데. 이건 디피에스의 신세계라면서. 중요한 건 그게 아니고.
음,
안 돼!
아, 그냥 오랜만에 들어와 봤어. 변, 변한 게 없네. 한결같아서 좋아.
한겨 한 아니야.
애들이 없어지는 거 빼면은 한결같지.
내년 내후년쯤은 돼야
여러분, 근데, 아,
한 달에 한 명씩 사라져.
여러분, 근데 한결같아도 마냥 한결같아서는 안 되는 겁니다.
팩트 껍질 마냥.
공부 좀 해야지.
변화를 추구하십시오.
나도 일본 공부할 거야, 이러면서.
<clears throat>
나의
어떻게 되는 것 같아?
아이, 잡몹도 왜 이렇게 세?
뭐야?
야, 밤에는 춥다, 야.
다려야 어때? 이 정도 크기?
야, 야, 창창아!
왜?
야, 숨겨진 길 아는데.
알아, 거기 갔다 왔어.
아, 화공이 안 돼 있니?
어디?
화공 꺼졌나?
풀.
아니, 그거 말고.
가자. 이게 아니야?
아니, 그냥 네가 알아서 해라.
<laughs> 괜찮은 것 같니?
누나, 후배 누나.
응?
그, 누나는 그 친구, 먼저 간 친구 떠나보내고 다른 친구 어떻게 했어요?
아, 거기로 갔어? 가서 떨어졌어?
이거 완전 차이가 조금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뭐라고요?
<laughs>
깐돌이 있지.
가서, 가서 떨어졌냐고.
그 깐돌이 막 찾고 그러지 않아요?
예?
네,
예, 그 솔직하게 얘기해서
이 정도?
찾는 건지 안 찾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 유키가 이제 그 내 맨날 베개 옆에서 잤거든? 근데 내가 이제 자다가 일어나는데 유키가 아직 그때까지 있었어.
네,
그래서 엄마가 엄마한테 전화하면서 유키 아직 잘 있다고 그랬는데 얘가 날 기다린 것 같은 거야. 그래서 내가 눈 뜨고 엄마한테 전화하고 한 이 분, 이 분?
네.
오 분밖에 안 해서 근데 나를 보고 이제 이제 보고 약간 뭐랄까 안심하듯이 이제 한숨을 쉬고 간 거야 한 번에.
옆에 상자, 상자.
그래서 그래서 막 진짜 목 놓아 울었거든. 근데 유키 이렇게 있을 때 옆에 깐돌이가 앉아서 보고 있긴 했었어. 그래서 그 마지막 가는 모습까지 봐서 어, 찾는
상자 말고.
그것도 못 봐줘가지고 그냥 거실 나가보니까 애가 자는 줄 알았는데 그렇게 돼 있어가지고.
응, 못 껴.
근데 유키가 워낙 몸이 약해갖고 침대에서 내려주지 않는 이상은 못 내려간단 말이야.
음.
그래서 그래서 아마 옆에 있었던 것 같긴 한데 아마 유키도 활발했었으면은 딴 데 가서 죽지 않았을까 싶기도 하고.
아이고.
그래가지고 애가 되게
왜 애기가 찾아?
갈 때 되게 아프게 간 것 같아요, 보니까. 근데 옆에 있어주지도 못했는데 자꾸 <clears throat> 파다리가 콩, 콩아리를 자꾸 찾아요.
응.
근데 봤거든요. 파다리가 옆에서 본 것 같아요. 아무래도 거실에 같이 있었으니까. 그러니까 애가 안 움직이니까 애 입장에서는 이상하다 생각했겠죠. 그래갖고 그랬는데 그거를 그렇게 하고 자꾸 그
오.
죽음.
마지막으로 너, 너도 인사하라고 옆에다가 데려다 주는데 자꾸 도망을 가니, 가는 거예요, 애가. 그러니까 처음에는 그러니까 쓰러져 있는 거 보고 자기가 가서 몇 번 냄새 맡고 막 얼굴도 핥아주고 그러더니 다음부터 막 도망을 다닌 애 옆에 못 가고 울고 막 그리고 자꾸 예, 그러니까 평소에 그냥 건강하던 애인데 막 토하고 그래가지고 먹이도 안 먹고 그래가지고 안, 안 것 같긴 했는데 그렇게 하고 이제 그 화장을 시켜주고 다시 데리고 오니까 집에 없잖아요, 콩아리가.
아는 거야? 응.
그러니까 자꾸 애가 막 울어 구슬프게 울어가지고 너무 뭐.